얘 19살짜리하고 언니하고 사랑도 했어?
네. 썸 타는 사이예요.
안녕하세요. 언니 신랑분 계세요?
아, 남편분은 없어요.
아, 신랑 없어요?
네.
언니는 성이 뭐예요? 나이가? 그 다음에 생일은? 일찍 결혼하셨나 봐요?
네.
응? 네. 언니는 서른이 확 넘어서 결혼을 했어야 풍파를 안 겪는데 일찍 결혼하셔갖고 지금 풍파를 겪고 있어요.
네. 네.
근데 뭐가 답답하셔?
아, 제가 좀 지금 만난 사람이 있는데 좀 어리거든요.
응. 응. 몇 살이나 어려?
미성년자예요. 19.
뭐라고? 언니가 만나는 남자친구가 19 고3이라고?
네.
잘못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?
아니, 맞아요.
19살 미성년자 고3이라고?
네.
요번에 수능 본다고?
네.
그 남자랑 언니랑 사귄다고?
네. 제가
말 돼 이거?
미쳤지요.
이게 어떻게 만남이 이루어졌어?
제가 노래방을 하다가 알게 돼가지고 제가 이 사람이 와서 도와주고 하고 하거든요.
너가 이 사람이
네. 그래서 좋아지게 됐어요.
언니는 아이 없어?
했어요. 같은 나이.
같은
네.
나이고 아들도 19이고 이 사람도 19이고 19을 사랑한다.
네.
걔도 언니 사랑한대?
그런 것 같아요.
그런 거 같아요?
네.
이거 말 돼? 엄마하고 아들이 새기는 거네?
네.
참나원 진짜 또 열받게 하네 이 언니가 사람을. 아니 언니야, 세상이 아무리 어지럽고 정신이 없는 세상이라지만 이거 말 된다고 생각해?
네.
어떻게 아들뻘하고 언니하고 사랑, 이 남자가 인생은 뭐가 돼? 그래 지금 좋다. 언니 지금 언니하고 얘하고 사랑을 해.
네.
좋아. 그러면 언제 언니가 60이 넘어. 그 얘 몇 살이야? 그 본인도 또 웃음이 나나 보네.
네.
응? 그러면 만나서 결혼, 이 사람이 좋아서 언니 60이야, 할머니야. 얘는 팔팔한 청춘이야. 얘가 언니 계속 좋아할 것 같아?
계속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요.
근데 얘하고 뭔 짓을 한다는겨?
그래도 좋아요.
어머?
저는 아들 키우면서 연애도 사랑도 한 번도 못 해봤어요.
아, 더워. 아무리 연애 <laughs> 아니 언니야, 연애하고 사랑도 아무것도 못 해봤지만 이건 아니지. 이거 어떻게 19살 고등학생하고 언니하고 사랑을 하냐. 말 되냐? 아니 노래방을 했으면 거기서 애인 하나 못 잡았어?
네. 아는 사람이 없어요.
얘는 마음에 들고?
네.
야, 진짜. 그러면 내가 하나 물어보자. 내가 진짜 이런 거 안 물어보려 했는데 물어봐야 되겠다. 그러면 얘 19살짜리하고 언니하고 사랑도 했어?
네. 썸 타는 사이예요.
사랑을 했다고?
네.
말이 안 나오네. 아, 언니. 그러면 지금 나한테 전 보러 온 게 얘가 이 19살짜리가 언니를 영원히 사랑할지 갈지 그거 보러 온 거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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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것도 궁금하고요.
어.
저희 이제 궁합 좀 잘 맞게 비방 좀 내려주시라고.
응.
비방?
네.
언니 돈 많아?
돈이요?
응.
돈은 어느 정도 있어요.
그래?
네.
나는 국비가 비싸. 나는 그런 거 하려고 하면은 나는 엄청나게 비싸거든.
네.
근데 우리 어떡하나. 언니가 나를 갖다가 1억 2억을 줘도 우리 할머니가 하지 말라네.
그럼 저희 둘 사이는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거네요?
당연하지. 언니 어떻게 이게 이루어진다고 19살짜리하고 쉬운 하나하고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. 언니 머리에 총 맞았어?
<laughs>
언니 양심 좀 있어봐라. 언니 아들이잖아, 아들.
네.
아들하고 어떻게 연애를 하니? 그거 벌써 그애 걔도 참 웃기는 애네. 어떻게 엄마 뻘 되는 사람을 사랑한다 그러고 어떻게 엄마 뻘 되는 사람하고 사랑을 하냐?
아들도 똑같은 고3인데 아들한테 솔직히 말해서 그냥 친한 동생 사이라고 말하면 안 될까요?
응. 응. 너 미쳤구나. 너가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야.
원래 미쳤어요.
원래 미쳤어요?
네.
그럼 우리 집에 미친년이 온 거요?
<laughs> 네.
어?
네.
어?
네. 미쳤으니까 여기 돈 벌어오죠. 그렇지 않고 오겠어요.
여기 전 보러 온 남자 미친 거요?
<laughs> 네.
아, 그래.
미쳐야지만 올 수 있어요.
아, 그래?
네.
이 제정신이 아니네, 진짜.
사랑에 빠지면 제정신이 아니에요.
아, 그래?
네.
진짜 잘났네?
네.
진짜 잘났네. 진짜 할 말이 없네, 진짜. 입에서 말이 안 나오는데? 야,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거든?
네.
우리 집 강아지 또리라고 있어. 있는데 우리 개도 그렇게는 안 산다.
그럼 어떻게 살아요?
너처럼 안 살아, 야?
야, 이게 개보다 못한 이게 말도 안 나오네. 개보다 못한 인간이지. 이게 사람이냐, 너가? 인간의 탈을 쓴 여우 새끼지? 언니가 나를 1억, 2억을 줘봤자 나 굿도 안 할 거고, 그런 굿을 하면은 난 우리 할머니한테 혼나. 말도 안 되는 굿이잖아. 그지? 어?
말이 안 되긴 해도
응.
하면 되지 않을까요?
이 언니가 말을 꼬박꼬박꼬박 대꾸하네. 열받게 진짜. 언니, 그냥 가라. 나 점 못 보겠어. 그냥 가. 점사비 줄게. 그냥 가. 실장님, 이분 점사비 줘갖고 돌려. 야, 딴 데 가서, 딴 무당데 가서 그렇게 한번 얘기 한번 해봐봐. 어? 19살짜리하고 51짜리하고 사랑을 하는데 얘하고 나하고 끝내 가게끔 비방해주고 굿해달라면 해주나 안 해주나. 돈에 미친 무당은 할 거요. 해준다 그러면서 돈에 미친 무당은, 응, 그래, 내가 니네들 잘 살게 굿해줄게 할 거요. 그건 돈만 날리는 거니까 가서 해봐. 나 당신 같은 사람 전 못 보겠어. 승질나서. 나도 내 딸이 있잖아.
네.
고등학생이거든.
네.
근데 어떻게 그런 짓을 하니 얘.
너 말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어요.
아휴, 그냥 가. 야, 가. 안 볼래. 가, 가, 가. 안 봐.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앉아있어.
태어나서 이렇게 처음 사랑해봤거든요.
가라고요. 처음으로 사랑하던 뭘 하던 가시라고요.
아, 선생님 잘 봐주세요.
뭘 봐. 안 봐. 안 봐. 가. 안 봐. 안 봐.
안 할래. 봐주세요.
나 안 봐. 안 봐. 안 봐. 안 봐. 안 봐. 안 봐. 실장님, 이 사람 저기 뭐야, 돈 줘갖고 보내. 무슨 개 같은 경우.